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설교 제목을 외쳐볼게요. 기쁨의 씨앗을 잘 가꿔요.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 이사야 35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빌립보서 4장 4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사야 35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라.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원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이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여러분, 저의 표정을 보면서 어떤 감정인지 맞춰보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어떤가요? 네, 슬픈 마음이에요. 다시 저의 표정을 보세요. 여러분, 저는 어떤가요? 네, 기쁨이 가득해요. 우리는 이렇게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어요. 여러분은 언제 기쁜가요?
선물을 받거나 친구랑 신나게 놀거나 맛있는 것을 먹을 때요. 그리고 시험을 잘 보면 기뻐요. 그럼 언제 슬픈가요?
친구랑 싸우거나 원하는 것을 갖지 못했을 때 슬퍼요.
우리는 보통 좋은 일이 생기면 기쁘고 힘든 일이 생기면 슬퍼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뻐할 수 있다고 해요. 그 특별한 비결을 함께 배워볼게요. 하나님은 영광스러우세요. 영광스러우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은 마음이 즐거운 상태예요. 영광스러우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화롭게 하세요. 이 사실을 생각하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혹시 우리 안에는 기쁨을 찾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봄으로 누리는 기쁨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길 바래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쓴 편지에는 기쁨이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바울은 예수님께 순종하며 복음을 열심히 전했는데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이럴 때 바울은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이 바울의 처지였다면 기뻐할 수 있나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기뻐하고 또 앞으로도 기뻐할 거래요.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도 기뻐하라고 했어요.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바울의 기쁨은 어디에서부터 나온 것일까요? 염려되고 불안하고 힘든 상황에서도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4절 말씀에 그 비밀이 있어요. 바로 주 안에서예요. 바울은 자신이 힘든 상황만 바라보거나 자신의 처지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갇혀 있고 매여 있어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지만 영광의 하나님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시작하신 구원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보았어요. 하나님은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게 하셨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역자가 되게 하셨어요. 또 성도들로 하여금 바울과 복음의 일꾼들을 힘을 다해 섬기게 하셨어요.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받고 계심을 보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기뻐한 것이에요.
또 바울은 이렇게 갇혀 있다가 자유의 몸이 될지 아니면 죽음으로 끝날지 미래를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영광스러운 하나님 안에 있으면 두렵거나 걱정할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예요. 죽더라도 영광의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되고 하나님이 자신을 영화롭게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했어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은 어려운 상황 때문에 겪는 슬픔과 우울함을 넉넉히 이기는 능력이에요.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를 이사야 말씀에서 찾을 수 있어요. 이사야는 구약시대 남유다의 선지자였어요. 남유다 백성은 하나님이 아닌 이방 나라들의 온갖 우상들을 섬겼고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그런 남유다가 이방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거절한 유다 백성은 큰 수치와 심판을 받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죄악이 가득한 유다 백성에게 심판만 말씀하지는 않으셨어요. 다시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예언하세요. 이러한 회복과 속량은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구원의 영광과 기쁨을 표현한 것이기도 해요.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그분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과 아름다움을 경험할 것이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이사야가 외쳐요.
여러분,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할 것입니다. 기쁜 노래로 즐거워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갚아주시고 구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유다 백성이 포로에서 돌아오게 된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사야 35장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속량은 대가를 치르고 구원하는 것, 죄의 값을 지불하고 구원한다는 의미예요. 비록 지금은 슬픔과 고통의 자리에 있지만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해주겠다는 하나님의 영광의 약속을 믿고 바라볼 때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고 기쁨으로 노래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나요?
첫째, 어렵고 힘든 내 모습만 보지 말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확신할 때 우리는 슬픔을 거뜬히 이기고 기뻐할 수 있어요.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 안에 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 매일 아침 이렇게 외칠 때 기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둘째, 슬픔과 고통의 자리는 결코 끝이 아니에요. 영광의 하나님이 나를 영화롭게 하시리라 기대함으로 기뻐할 수 있어요. 선생님과 친구들이랑 좋은 관계를 맺고 있나요? 학교 공부가 너무 어렵고 힘드나요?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나요? 하지만 모든 것을 변화시켜 주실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해요. 그러면 아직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어도 먼저 기뻐할 수 있어요. 슬픔에 오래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기를 바래요. 우리 마음의 기쁨은 노래로 표현할 수 있어요. 매일 영광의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쁨으로 찬양해요. 또 기쁨은 표정으로도 나타나요. 찡그린 얼굴, 무표정한 얼굴이 아니라 밝은 미소와 환한 얼굴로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을 전달해 주세요. 기쁨을 전염시키는 사람이 되기로 해요. 이렇게 영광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의 씨앗을 잘 가꾸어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기뻐하게 해주세요. 슬픔에 오래 머무르지 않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생활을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유년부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샬롬.